Galaxy AI 라이브 시작합니다.
골든벨 라이브!
예! 나이스!
네. 과연 버즈3 프로를 손대지 않고 뺄 수 있는지 카운트다운 가겠습니다. 자, 30초 동안 네, 시작했습니다.
시작이에요?
시작해주세요. <laughs> 이야.
과연!
<laughs>
와!
갤럭시 Z 플립 6 속 열을 빠르게 분산시키는 것은 베이비 챔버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오, 틀리면 X.
출발해 주세요.
아, 네.
저희가 최초로 이렇게 모바일 라이브 최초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즐겁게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자, 정말 한림예고와 함께한 첫 번째 Galaxy AI 골든벨 진짜 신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저희 인사드려야 될 것
맞습니다.
그래요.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보셨던 또 첫 이런 라이브 골든벨을 함께 해주셨어요.
예, 예.
우리 성규님의 또 소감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요. 자, 우리 한림예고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 우왕좌왕하는 지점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게 두고두고 계속 이어져서 여러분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 삼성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삼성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갤럭시 AI 골든벨은 계속됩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삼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갤럭시 화이팅!